광고비는 계속 쓰는데 매출로 이어지지 않으신다고요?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레뷰코퍼레이션 박민구 컨설턴트입니다. 인플루언서 마케팅 다들 알고 계시죠? 온라인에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개인을 마케팅 툴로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입소문으로 맛집을 결정하던 구시대적인 생각 아직도 하시나요? 온라인 시대에 맞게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매체와 원하는 방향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안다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맛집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연합니다. 회식이나 모임에 있을 때 길거리를 거닐면서 맛집을 찾으시나요? 아니죠. 방문하는 지역과 먹고 싶은 카테고리를 검색하고 후기성 리뷰의 사진들로 매장 분위기와 이제 메뉴를 선택하게 되실 텐데요. 이런 생생한 리뷰들로 업체 정보를 늘릴 수 있다면 효과가 없을 수 없겠죠. 중요한 건 이런 글들 꾸준하게 노출돼야 합니다. 단발성보단 매일 꾸준히 올라오는 정보가 가게를 알리는 데 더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콘텐츠를 생성하고 활용하는 것이 인플루언서 마케팅입니다. 마케팅을 시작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무엇일까요? 네, 모두 맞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결국 업체 선택인 거죠. 합리적인 가격에 만족 그 이상의 서비스를 받는 곳, 인플루언서뿐만 아니라 소상공인, 프랜차이즈 업체에게 인정받고 있는 기업, 레뷰로 시작해보세요. 십 년간 삼십오만 건이 넘는 캠페인 경험을 바탕으로 내 가게에 꼭 맞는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도와드립니다. 고비용으로 고효율이 나오는 건 당연하죠. 하지만 레뷰는 저 비용으로 고효율을 내기 위한 기업입니다. 최근 마케팅 업체를 잘못 선택해서 이제 뭐 사기당했다는 글을 많이 보게 되는데요. 가장 기본적인 회원수 부족으로 모집이 어려워 결국 인플루언서의 영향력이 적은 분들로 진행하게 됩니다. 노출이 안 되는 건 고사하고 보내주기로 약속한 인원조차 못 보내는 업체 경험해 보신 분들 계실 텐데요. 레뷰는 육십오만 명 이상의 회원과 삼십오만 건 이상의 캠페인을 진행하면서 누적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대표님 가게에 딱 맞는 블로거를 매칭해 드립니다. 인증된 업체 레뷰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단 문의 번호를 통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매출 노하우를 알려드리는 박민구 컨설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